저희 집에 간식 택배가 도착했는데요. 겨울방학 중인 아이들 간식으로 활용하면 인기 만점인 사옹원 호떡 3종이 도착했어요. 옛날 꿀호떡, 치즈호떡, 사과호떡. 과연 무슨 맛일까요? 제가 맛없는 간식은 영상 안 찍는데요. 이 제품은 널리 소문내고 싶어서 개인적으로 찍어본 영상이에요. 사옹원 꿀호떡은 워낙 맛있어서 저도 평소에 자주 사 먹고 있고요. 친한 동생은 이거 먹으려고 사옹원에 직접 가입해서 대용량으로 사 먹고 있더라고요. 체다 치즈가 들어있는 치즈 호떡, 국산 벌꿀이 들어있는 옛날 꿀호떡. 와, 요거 신박한데요. 사과가 들어있는 사과호떡이래요. 제가 강력 추천하는 사옹원 호떡 3종. 자, 이제 조리해 볼 건데요. 전자레인지 조리 시는 약 1분간 데워주면 되고요. 오븐은 180도 예열된 오븐에 8분에서 10분 정도 조리해주면 됩니다. 근데 아무래도 호떡은 후라이팬에 굽는 게 진리 아닐까요? 저는 후라이팬에 기름 넉넉히 굽고 구워보겠습니다. 꿀호떡 2개, 치즈호떡 1개, 사과호떡 1개, 4개의 호떡 조리 스타트! 냉동식품이라 뚜껑 닫고 중약불에서 5분에서 6분간 구워주며 중간에 한 번씩 뒤집어주면 돼요. 중간에 뚜껑을 열었는데 호떡이 마치 공갈빵처럼 부풀어 올랐더라고요. 노릇노릇하게 구워진 호떡 하나씩 뒤집어 보고요. 역시 호떡은 기름에 굽는 게 제격이에요. 앗! 중간에 사과 호떡이 살짝 터지긴 했지만 호떡 조리 완료! 자, 이제 호떡 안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옛날 꿀호떡은 그 국산 사양벌꿀과 땅콩이 들어있어서 우리가 아는 그 호떡 맛이에요. 제가 최고로 좋아하는 맛. 뜨거워서 자르느라 좀 힘들었습니다. 사과와 치즈호떡도 마저 잘라줬고요. 치즈호떡은 찹쌀 반죽 안에 짭조름한 체다 치즈가 들어있어서 아이들이 참 좋아하는 맛이에요. 개인적으로 저는 꿀호떡이 좋은데 확실히 초등아이는 이 치즈호떡을 좋아하더라고요.
호떡에 사과? 사과 호떡 맛 되게 궁금했는데 새콤달콤한 사과 맛이 들어가 있어서 은근 잘 어울리더라고요. 사과 호떡도 괜찮지만 뭐니뭐니 해도 저는 꿀호떡이 최고더라고요. 자, 맛있는 꿀호떡으로 제가 오늘 뭘 만들었을까요? 제가 오늘은 홈카페용 디저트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접시에 호떡 3장 층층이 쌓고 아이스크림 한 스쿱 올려주세요. 슈가 파우더도 뿌려주면 예쁘고 달달해서 맛있는 디저트가 완성됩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과일 하나 정도 올려줘야 되는데 딸기 올려줬으면 예뻤을 텐데 딸기가 없어서 블루베리 올려봤어요. 마지막은 슈가 파우더로 마무리. 아이스크림이 녹아서 서둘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차가운 아이스크림과 따뜻한 호떡의 만남. 요거 은근 맛있어서 중독성 있는 디저트고요. 먹다 보니 아이스크림 녹아서 먹는 영상은 여기까지. 저희 식구가 호떡을 참 좋아하는데 이게 집에서 반죽해서 만들려면 여간 귀찮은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사옹원 호떡 자주 사 먹는데 이번에 나온 3종 아이들 간식으로 적극 추천입니다. 특히 꿀호떡 진짜 맛있어요.